씨가 센터를 맡았어요.
네.
본인의 각선미와 춤 실력 중에 어떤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센터를 맡은 거요?
네.
설현이가 또 부상을 했으니까 제가 또 열심히 자리를 메꾸겠습니다.
예. 아, 아니 원래 설현 씨 있을 때도 이번에 혜정 씨가 센터에 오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 맞아요.
혜정이 누워
제 파트예요.
예. 아, 그래요? 본인 파트라서 오시는
네.
아.
거예요. 아니, 후렴에도 오시고. 예. 아, 거기가 개인 파트군요.
네.
네, 후렴 파트, 후렴 파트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네.
아, 후렴 파트, 후렴 파트 이렇게 돼 있어서.
네.
그렇군요.
사실 각선미가 제일 예뻐요.
맞아요. 키도 제일 크고.
아, 그래요? 아, 키가 제일 커요?
네.
키 몇이에요?
백칠십이요.
살짝 줄인 거예요? 높인 거예요?
딱 백칠십이에요.
어, 진짜 크시네요. 네. 지민 씨 그냥 한번 불러봤습니다.
네.
자, 솔직히 약간 뒤로 밀려난 멤버들은 각선미에 자신이 없어서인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아니에요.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뒤에 있는 사람이.
네.
예. 초아 씨가 아무 말씀 안 하고 계신데.
저희, 저는 이게 항상 이렇게 있을 때 항상 같은 자리에 있어가지고.
예. 아니, 왜 그러냐면, 아, 나 너무 정확하게 본 것 같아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자기 파트를 하고 후렴 때 들어갑니다.
네. 네.
맨 뒤로 가요. 근데 맨 뒤에서 파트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되면 좀 중간쯤 있을 만한데.
네.
왜?
아, 그쵸. 일단 저희 에이오에이를 알리고 나서 앞으로.
<laughs> 자, 다음 질문으로 가죠. 예. 자, 오늘 A가, A, A가 온대요.
A가.
예, 에이오에이가 온다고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심심타파 홈페이지에 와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분들의 소중한 질문 지나칠 수가 없죠.
네.
자, 몇 개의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경 씨가요, 요새 앨범 판매량이 꾸준히 쌓이고 있는데 수익이 생긴다면 가장 먼저 뭐 하고 싶어요?
아.
또 멤버들에게 선물을 사준다면 어떤 선물을 사주고 싶은지도 궁금해요. 하셨습니다.
네.
예, 자, 요거 지민 씨에게 먼저 여쭤보죠.
네. 아, 일단 돈을 모아서 티비를 음. 사는 게 급선무인 것 같아요.
맞아요.
몇 인치, 몇 인치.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딱 사장님한테 여기서 딱 얘기합시다.
그게 몇 인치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여기 일 층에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일 층에 있는 거 육십 인치.
그거
아, 육십 인치.
네, 벽걸이로요.
육십 인치일걸요?
맞아, 벽 걸자.
요즘 거는 죄송한데 요, 요즘에는 벽에 걸면 벽걸이.
없어.
스탠드를 달면 스탠드 되는 거예요. 다.
아,
예. 요것도 벽에 걸면 벽걸이 되는 거예요.
오.
아니, 숙소에 그렇게 큰 티비를 놓을 자리가 없어요.
그냥 놓을 거예요.
아. 여러분 너무 가까이서 보면 코만 보여요. 아, 예. 티비를 사고 싶다. 또 다른 분들.
네. 차!
음?
운전면허증도 없으면서 왜 차를 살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일 층에 있는 거예요. 천만 원 넘는 거예요.
와, 어쩐지.
그거, 그거 이천만 원 넘어.
진짜 화질 진짜
유에이치디 그거.
와.
음식, 음식이 나왔는데 음식이 살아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냄새 나는 것 같은.
막 김 모락모락. 신민아 선배님 계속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옆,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이게라니요. <laughs> 신민아 씨 보고 이게라 그러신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예.
여기가.
아, 진짜 앞에 있는 것처럼.
예. 네.
예, 맞아요. 워낙 좋더라고요. 또 다른 분들 중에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거 좀 사고 싶다.
차, 차.
예, 차 사고 싶으세요, 미나 씨?
네.
어떤 차?
그냥 승용차.
<laughs> 아, 되게 웃기다.
제가
아니, 웬만하면은, 어, 되게 비싼 차 아니면은 뭐, 스포츠카 뭐 이런 거 타고 싶- 그냥 타고 싶은 거니까 막 얘기되는데, 뭐 하고 싶어? 승용차.
제가 몰고
탈 수가 있었는데.
예.
떠나고 싶어요.
어딜로요?
멀리 멀리요.
자, 오늘 일 부 마무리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일 부 마무리하고 이 부에 와서도 다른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질문 좀 드리고 재미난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 부 끝곡은요, 에이오에이의 가로등 불 이 노래 띄워드리면서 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 주파수 고정!
I miss all those times. Oh. Now let's go back to them.
가로등불 아래서 지난 추억이 떠올라 이 추운 겨울밤 나 잠 못 이루네. 가로등불 아래서 또 눈물이 차올라 참을 수 없어요. 나 좀 위로해줘요. 눈물의 화장은 번진 채 나 홀로 걷고 있는데 이런 내 모습 내가 봐도 너무나 미워. 싫어 감추고 싶은데 오늘따라 하필이면 왜 저 달은 또 이리도 나를 환히 비추는지. 날 버린 네가 죽도록 밉다. 가도 금세 네가 또 보고파. Baby I miss all those times, yeah, yeah. 어제도 나는 네 꿈을 꾸다 네 이름을 부르며 잠을게. 이 죽일 놈의 사랑 때문에 나는 또 가로등불 아래서 지난 추억이 떠올라 이 추운 겨울밤 나 잠 못 이루네. 가로등불 아래서 또 눈물이 차올라 참을 수 없어요. 나 좀 위로해줘요.
네, 다음은 고도몰로 창업해 성공한 사연이네요. 처음엔 잘 될 거란 말을 쉽게 믿지 못했죠. 그래도 혹시 하는 마음으로 쇼핑몰을 시작했는데 이제는 하루하루가 활기차고 행복하네요. <laughs> 첫사랑은 실패했지만 제 첫 사업은 성공이랍니다. 당신의 첫 창업, 이제는 고도몰이네요.
I know, Miyama Spin.
Why, chew.
가와이, 인물리.
해외에서도 다 아는 대한민국 온라인 쇼핑몰 카페이십사를 만나면 당신의 쇼핑몰도 대한민국 대표 쇼핑몰이 됩니다.
성공하는 한류 쇼핑몰의 시작, 카페이십사.
해외 시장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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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이십사로 다다다.
눈 돌아간다, 차는 돌아간다.
억울한 사고 없게. 차는 돌아간다. 눈 돌아간다. 차는 돌아간다. 끊김없이 생생한 차는 돌아간다. 요즘 차는 다는 게 대세라던데? 내 차에 눈을 달자. 고품격 블랙박스 차눈.
너도 찰칵 나도 찰칵 사진 찍지만 사진 찍고 뽑을 땐 퍼블로그야. 퍼블로그. 커플 아기 결혼 여행 어떤 사진도 사진 찍고 뽑을 땐 퍼블로그지. 퍼블로그. 온라인 사진이나 서비스 퍼 퍼 퍼블로그.
중파 구백 킬로헤르츠, 표준 에프엠 구십오 점 구 메가헤르츠 문화방송입니다. 에이치엘케이브이.
에너지 절약으로 미래를 생각합니다. 세상의 물을 움직이는 글로벌 기업.
에너지 절감에 앞장서는 그런포스 펌프가 한시를 알려드립니다.
심심타파 이제이 쇼 One Star. Yeah. 늦은 밤 열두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너의 귀를 잡아당기는 무시무시 청취후 잡아드시는 엠비씨 라디오 프로그램. 뭐 그래 새삼스레 뭐해 그대들 얼굴에 내 랩 잘하지 깜짝 놀랬지.
이게 뭐라 캐샀노?
어릴 적부터 신동소리 들은 나도 이 주파수엔 급제동 김제동 씨도 아마 들을 거야. 이 늦은 방송 This ain't no hip song I ain't no good at any rap song Whatever 심심타파.
자, 사행시 들어갑니다.
심심함이 너의 하루 채우면 심통이나 입이 나와 있다면 타타타 올라타.
It ain't over yet, it ain't over yet.
심심함이 너의 하루 채우면 심통이나 입이 나와 있다면 타타타 올라타.
It ain't over yet, it ain't over yet. Yeah.
심심타파.
지상 최대쇼 신동의 심심타파 이 부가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은요, 쇼스타 중심 에이오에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 부에서요, 여러분들에게 온 소중한 질문 중, 아, 시간이 없는 관계로 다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 한 개만 더 해볼까요?
어.
네네.
우리 구지현 씨가요, 에이오에이 멤버 중 가장 웃긴 멤버는 누구예요? 손가락 지목, 하나, 둘, 셋, 지목되신 분, 한 번만 저희 웃겨주세요. 라고. 자, 아, 다들 머릿속에 생각해 주시고요.
네.
한 분의 이름을 외치면서 그분을 확 찔러주시면 됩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민!
예. 어, 예. 어, 예. 우리 지민 씨가 지금 몇 표예요?
세 표.
세 표나 받았고.
아, 두 표, 두 표.
예. 어, 그리고.
두 표요.
어, 예. 우리 찬미 씨도, 어, 찍혔고. 예.
미나 언니 한 표.
예.
공통점이 에이비형이에요, 셋 다.
아, 그래요?
네.
어, 신기하다. 자, 그럼 지민 씨부터 시작해보죠. 예.
음.
지민 씨, 뭐, 그동안 꽁꽁 숨겨왔던 개인기도 좋고요. 예. 뭘로 웃겨주시겠어요? 아니요, 저기. 저...
죄송합니다.
아, 저기, 웃겨달라니까요.
비웃음?
웃기지 않아요?
자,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찬미 씨.